또 주께서 주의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하나님 자녀, 구원받은 자의 오늘 구원, 성화는 영적인 싸움과 깊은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구원하는 방패를 주시고 주의 오른손으로 나를 붙드셨다고 고백하는 다윗. 방패라 함은 죄 공격으로 우리를 보호함이 주께로 옴을 고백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전능한 권능을 표현할 때 쓰이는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드신다는 말은 그 어떤 것도 우리를 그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성경에서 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그런데 오늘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도우시는 하나님, 우리를 높이 세우시는 하나님, 어떻게 가능합니까? 주의 온유함. 온유하다는 말은 자상하다, 너그럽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우리를 오래 참으시며 사랑으로 이해하고 세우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우리가 서게 됨을 깨닫는 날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 오늘 이렇게 함께 기도합시다. 연약한 우리를 오래 참음 속에 사랑으로 고치시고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참된 감사가 있게 하소서. 우리 이렇게 함께 기도합시다.